허망한 논쟁과 비난과 광기로 시간을 잃어버린 모든 사람들에게 우리가 이미 가지고 있는 성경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들 코리아의 너무도 많은 사람들이 이미 성경에 감염되어 있습니다. 제가 꾸며낸 이야기로 항체를 만들겠습니다. 예수께서 죽으면서까지 실천하셨던 사랑의 복음을 아름답게 가꾸어내고 싶습니다. 그 사명에 동참하실 선지자를 찾고 있습니다. 선지자분들께서 생겨나셔야 합니다. 그렇게 제가 드리는 예언이 완성될 것입니다. 예수님 이름이 텅 비어있기에 예수로 담아봅니다. 복음이란 이름이 텅 비어있기에 복음으로 담아봅니다. 예언자의 꾸며낸 이야기로 땅에 글씨를 써봅니다. 스테파노스, 스데반 집사님, 뭐 이렇게 약간 꼰대스럽게 얘기, <laughs> 헬라어 이름을 쓰던 30대 청년 스테파노스였습니다. 예. 사도행전 7장으로 미루어 두 번째 예수로 예수를 죽이듯 또다시 죽였습니다. 스테파노스를 죽이던 자리에 세 번째 예수로 될 사울도 있었습니다. 사울 또한 30살 정도의 청년이었습니다. 파울로스로 개명하시잖아요. 예. 스테파노스 헬라어 이름 <laughs> 흉내, 제가 꾸며낸 이야기입니다. 하여간 세 번째 예수이신 파울로스께서 지대하게 영향을 받았다고 스테파노스, 그냥 제가 꾸며내 주장해봅니다. 예. 스테파노스, 이름의 뜻이 면류관이라고 하는데 후대에 만들어진 뜻입니다. 당시에는 그냥 뭐 두 번째 예수 이 이름이었습니다. 사도행전은 그가 설교를 했던 목사님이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스테반 집사가 아닙니다. 스테파노스 목사님이십니다. 스데반 집사라는 말 속에 악마의 계략이 뭐 약간 냄새가 납니다. 두 번째 예수로 스테파노스 목사님이십니다. 스테파노스 목사님께서 설교 말씀에 실수가 있으셔서 돌 맞아 죽었다고 말하는 악마의 계략도 있습니다. 담대하고 숭고한 스테파노스 목사님의 예수 복음 전도 사업이 없었다면 다른 사도들의 전도 사업도 없었으리라고 단연코 짐작합니다. 사도행전에 그의 이름과 설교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루카가 데오빌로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하지만 데오빌로가 사람이 아닌 듯 싶습니다. 사도행전의 서술 말투가 그리스 신화의 서술 말투와 뭐 비슷하다는 느낌도 받았습니다.
데오빌로라고 쓰고 전문 학술지 같은 데 기고한 느낌입니다. 데오빌로는 히브리 이름을 로마식으로 바꾼 이름입니다. 로마식 교육을 받은 유대인들의 전문 학술 집단에 그렇게 루카가 보낸 글이라고 유추해 봅니다. 학술지니까 당연히 분류하고 나열합니다. 사도행전에는 10개의 설교가 실려 있는데 파울로스의 것이 6개, 나머지 4개는 단연컨대 스테파노스의 설교 말씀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물론 세 번의 시몬의 설교도 스테파노스의 설교 말씀이라고 생각하는 <laughs> 그냥 제가 꾸며낸 이야기입니다. 베드로파 4개, 바울파 6개, 약간 바울파 쪽입니다. 루카는 사실 많이 바울파 쪽이지만 전문 학술 집단에 보낸 글이라 겉보기에는 형식, 형평의 그런 걸 유지해 보이는 6대4 정도? 인지도 있는 시몬의 이름으로 이렇게 했지만 그렇다고 스테파노스를 완전 지워버릴 수도 없고 그래서 이렇게 배열한 뭐 그런 느낌입니다. 아마 루카는 13장, 17장, 20장, 22장, 24장, 26장인 파울로스에게 그쪽에 아무래도 힘이 많이 나머지 뭐 2장, 3장, 7장, 10장은 개념 설명, 기초지식 정도입니다. 그것도 앞쪽으로 배치했습니다. 베드로파는 이러이러합니다. 뭐 좋아요. 좋은데 뭐 우리 바울파는 기초지식 그거에 더해 이러이러해서 응용지식이 됩니다. 고급지죠. 뭐 이런 느낌입니다. 예. 개념 설명 기초지식 정도의 내용을 잠깐 보면 뭐 2장은 성령, 뭐 3장 부활도 하는데 뭘 못해, 니들도 회개해야지, 뭐 그런 내용들이고요. 7장은 마지막에 말씀드리기로 하고 10장이 이방인에 대한 복음 전파, 그 당위성과 기초지식 뭐 이렇게 전개됩니다. 이런 밑밥을 깔고 파울로스께서 쫙 설교를 하시는 겁니다. 문제가 되는 7장 건국신화 얘기입니다. 유대인의 건국신화 얘기는 기초지식에서 빠질 수가 없었겠죠. 예. 모세의 이야기입니다. 지금의 기독교인들은 아담 이브 거기서부터 시작하잖아요. 근데 2000년 전 모세를 중심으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7장은 스테파노스의 죽음을 서술하며 그가 남기고 간 영향력을 애써 신화적 요소를 가미시켜서 감정적인 그 애절함을 <laughs> 어, 화창한 젊은 나이에 돌에 맞아 죽었습니다. 돌에 그 애절함과 애처로움이 없었다면 이후에 누가 순교를 했겠어요. 예. 뿔뿔이 다들 도망가 버렸을 거라고 짐작합니다. 그는 그 당당함과 결기로 자신의 신앙심을 지켜냈어요. 두 번째 예수로 칭함받기 전혀 모자라지 않는 분이십니다. 루카의 입장도 이해는 하는데, 로마식 교육을 받은 유대인들의 전문 학술 집단에 보낸 글이잖아요. 60절. 사도행전 7장 60절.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아, 참. 이거 참. 이 마지막 말이, 이 차가운 말이 눈물을 펑펑 흘리게 했습니다. 예. 야, 참. 다구리 당해 죽은 게 아니라 잠을 잔다고 표현하십니다. 아, 참. <laughs> 아. 불타는 얼음의 심장을 가진 사람입니다. 루카의 한마디에 제가 펑펑 울었습니다. 예. 아. 아휴, 그래요. 예. 그럼 마지막으로 스테파노스 목사님께서 설교 말씀에 실수가 있으셔서 돌 맞아 죽었다고 말하는 악마의 계략을 말씀드리고, 예. 메소포타미아, 여기가 갈대아 우르인데, 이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내게 보일 땅으로 가라 이러셨다고 설교하셨는데 이게 사실관계가 틀리다며 어깃장을 놓습니다. <laughs> 참.
저는 참 그렇습니다. 예. 하나님께서 갈대아 우르에서 말씀하셨던, 하란에서 말씀하셨던 뭐가 중요한데요? 예. 상식적으로 갈대아 우르에서 말씀하셨으니 떠난 거 아닙니까? 이미 떠났는데 또 떠나라고 하실 수도 있고, 하던 대로 계속 떠나라고 하고, 그게 돌 맞아 죽을 일입니까? 루카께서 옮겨 적은 것이기도 하니까 사실관계를 따질 수 없잖아요. 근데 또 따진다 하더라도 이게 뭔데? 토라는요, 지금처럼 한 권 딱 존재하는 법률책이 아닙니다. 신화입니다. 다양한 형태로 존재하는 겁니다. 2000년 전에 그렇게 따질 수가 없는 문제입니다. 그들의 종교 논쟁은 우리의 성리학 논쟁처럼 했을 겁니다. 일단 움직여서 음과 양이 생겼습니다. 빛이 있으라 있다인 거죠. 예. 그 음과 양의 스펙트럼이 오행을 낳으며 만물이 돌아갑니다. 이 돌아가는 걸 기라하고 움직이게 한 그것을 리라고 합니다. 그냥 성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이게 그들이나 우리의 신앙심입니다. 그 신앙심의 실체를 말하고 싶은데 말이 빙빙 도는 게 종교 논쟁입니다. 리의 해석이 일관되지 않습니다. 그걸 따지던 게 그들이나 우리의 종교 논쟁입니다. 하나의 리로부터 기가 다양한 형태로 나타나는 게 아니기에 그걸 따지던 게 그들이나 우리의 종교 논쟁입니다. 뭐 돼지고기 먹으면 안 되고 안식일날 어쩌고 저쩌고 3년상이 어쩌고 저쩌고 중전마마 뭐 이딴 거 따지던 게 유대교고 성리학이었습니다. 우주의 원리를 폼나게, 그러지만 리의 해석에 고민하게 되고 다양한 형태로 나타나는 기를 가지고 하나의 리로 뭐 유일신 이런 거 머리 터지는 겁니다. 그렇던 게 유대교고 성리학이었습니다. 종교 논쟁으로 그런 거 했던 겁니다. 마태복음 15장 6절, 너희는 어찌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 뭐 이러시면서 우주의 원리를 가지고 논쟁하시던 게 그들이나 우리의 종교 논쟁입니다. 물리적 토라도 정형화된 게 아닙니다. 2000년 전이라니까요. 야훼 하나님의 리의 해석으로 각각의 기를 분별하던 게 그들의 종교 논쟁이었습니다. 유대교나 기독교는 모양새가 성리학입니다. 갈대아 우르건 뭐 하란에서건 언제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우주의 원리, 유일신 이거와 연결되지 않으면 아무 문제 없었던 겁니다. 문자주의에 매몰되지 마세요. 기독교도 2000년 전의 고대 종교입니다.
우주의 원리를 따지시던 그런 분들이셨어요. 뭐 사사로운 악마의 수작질로 우주의 원리를 훼손하시면 아주 크게 노하시는 고대 종교가 기독교입니다. 백이었던 시절에 몸을 얻었기에 백의 소리의 합당함을 보입니다. 합당한 자들에게만 백의 소리를 보입니다. 초라하다고 하기에 하찮은 돈이라 눈에 담지 않았습니다. 문자로 신청하시고 정성을 들이시면 전화드리겠습니다.